안녕하세요. 미소너굴이에요. 코코넛 서포터즈로 활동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이월달 제품으로 받은 이제 제품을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 짠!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요, 레브론 울트라 에이치디 매트 립 컬러 다섯 가지 컬러예요.
왁스가 함유되지 않은 가벼운 젤 텍스처여서 굉장히 스무스하게 velvety하게 마무리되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누디한 컬러부터 뭐 orchid한 컬러, 그리고 쨍한 레드 컬러까지 좀 다양하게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조금 과하지 않은 컬러부터 하나씩 발라보도록 할게요. 케이스는 무광 케이스로 되어 있는데 납작하면서 이렇게 둥글둥글한 케이스인데 그립감은 솔직히 기존에 사용했던 것보다는 사이즈도 크고 해서 어, 그렇게 막 좋다고 느껴지진 않아요. 아무리 찾아봐도 제품 번호가 안 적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체 제품 번호가 어디 적혀 있는 거야 그랬는데 여기 요 이렇게 코딱지만하게 여기 제품명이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품 번호를 찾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일단 그 한 가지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향기가 초콜릿? 뭔가 우유 초콜릿 같은 그런 향이 나고, 위쪽은 되게 납작하고 위쪽으로 갈수록 살짝 넓어지는 그런 느낌으로 돼 있어요. 어, 요즘에 많이 사용하는 엠엘비비 컬러에 조금 톤 다운된 그런 색깔인데 컬러감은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입술에 발라볼게요. 그라데이션 립으로 한번 바르고 그 다음에 풀 립으로 발라볼게요.
기존의 매트립이 너무 뻑뻑해서 그라데이션이 되지 않았다면 이 틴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라데이션도 잘 되는 제품이었어요.
살구빛이 감도는 그런 누드 베이지 컬러인데 색깔이 진짜 딱 제가 원하는 그런 컬러로 발색이 되는 것 같아요.
레브론 울트라 에이치디 매트립의 경우에는 맥 저렴이로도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에요. 그 중에서 맥의 리퀴드 립 컬러 번츠 스파이스랑 색상이 굉장히 유사하다고 해요. 육백 에이치디 디보션 컬러고요. 장밋빛 크림 같은 차분한 핑크 컬러예요. 손등에 테스트했을 때는 뭔가 촉촉한 느낌이었는데 입술에 바르면 뭐 조금 시간이 지나면 바로 매트립으로 바뀌더라고요. 그래서인지 너무 건조하지 않은 매트립이라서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육이공 플러테이션 컬러고요. 베이지빛이 도는 salmon peach 컬러예요.
굉장히 여리여리하면서 뭔가 여성스러운 느낌의 색상이어서 평소에 뭔가 차분한 느낌을 줄 때 잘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이 컬러는 그라데이션도 예쁘지만 full 발색해줬을 때 제일 예뻤던 것 같아요. 비슷한 컬러는 맥 레트로 매트 리퀴드 립 컬러 중에 리치 앤 레스트레스랑 굉장히 유사한 컬러예요. 다음 컬러는 육이오 HD 러브 컬러고요. 채도 높은 밝은 토마토 레드 컬러예요. 영상처럼 정품 마크가 붙어져 있는 것만 정식 수입된 제품이기 때문에 그거를 꼭 체크해 주셔야 돼요. 자칫 부담스러울 수 있는 레드 컬러지만 뭔가 투명한 느낌이 있어서 그라데이션 립으로 발라주면 정말 예쁘더라고요. 피부로 발라줬을 때는 도깨비의 삼신할머니 같은 느낌이 나는 그런 정말 쨍하고 깔끔한 레드 제품이에요. 비슷한 컬러는 마찬가지로 맥의 리퀴드 립 컬러 중에 필 소 그랜드랑 유사한 컬러로 유명하다고 해요. 마지막 컬러고요. 육공오 HD 옵세션. 생기있는 화사한 푸시한 핑크 컬러예요. 봄을 부르는 정말 화사한 푸시아 립 컬러여서 음, 그냥 피부 화장만 딱 깔끔하게 해주고 립만 발색해줘도 정말 예쁘게 표현을 해주더라고요. 핑크 컬러는 자칫 잘 안 어울릴 수 있는 웜 톤이어도 푸시아 립 같은 경우에는 형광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뭔가 얼굴에 조명을 탁 켜주는 느낌이 들었어요. 맥 매트 리퀴드 립 컬러 테일러드 투티즈랑 굉장히 유사하다고 하니 참고 부탁드릴게요. 발렌타인데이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립 메이크업을 연출을 해봤어요. 인디 핑크 컬러의 블러셔를 볼에 가볍게 톡톡 발라준 다음에 입술에는 누디한 컬러를 가볍게 터치해주시고 그 위에 푸시아 립을 가볍게 발라 그라데이션 해주시면 상큼하게 분위기 있게 할 수 있는 푸시아 핑크 립이 완성됐어요. 단독으로 발색하는 것보다 이렇게 믹스해서 바르면 조금 더 여성스럽고 컬러가 예쁘게 표현되더라고요. 코랄 컬러의 블러셔를 볼 중앙에 툭툭툭 사선으로 발라준 다음에요. 입술에는 전체적으로 피치 컬러를 가볍게 터치해주시고 안쪽에는 레드 컬러를 포인트를 줘서 그라데이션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시면 coral red lip 메이크업이 완성돼요. 레드 립이 부담스러우신 분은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을 믹스해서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울트라 HD 매트 립 컬러는 이월 한 달 동안 코코넛 사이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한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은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미소너굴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